이천이십육 년 최신 치매 치료관리비 및 검사비 지원사업 신청 방법, 신청 대상, 적용 범위 총정리. 어르신들, 최근 들어 소중한 물건을 둔 곳이 기억나지 않거나 방금 하려던 말씀이 떠오르지 않아 나도 혹시 치매가 아닐까 하며 가슴 철렁하신 적 있으시지요? 남들에게는 차마 말씀 못하시고 혼자 속앓이를 하시면서도 병원비나 약값이 자식들에게 누가 될까 봐 검사를 미루고 계신 그 깊은 사랑을 저 또한 잘 알고 있습니다. 자식들을 생각하시는 그 애틋한 마음은 세상 무엇보다 귀하지만 이제는 걱정을 조금 내려놓으셔도 좋습니다. 오늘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보시면 비용 부담 없이 검사를 받으시고 약값까지 지원받아 당당하게 건강을 지키실 수 있는 방법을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치매는 결코 부끄러운 질환이 아닙니다. 많은 분이 두려워하시지만 사실 초기에 발견하여 전문의의 처방대로 약을 성실히 복용하시면 일상적인 생활을 아주 오래도록 영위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초기 검사 비용이나 매달 지출되는 약값이 부담스러워 치료를 주저하신다면 나중에는 본인뿐만 아니라 가족 모두에게 더 큰 어려움이 닥칠 수 있습니다. 증상이 악화되어 요양시설의 도움을 받게 되면 그 비용은 상상하기 어려울 만큼 커지기 마련입니다. 국가가 어르신들의 소중한 기억을 지켜드리고자 정성을 다하고 있으니 혼자서 불안해하지 마시고 국가의 도움을 받으시길 권해드립니다. 국가는 이천이십육 년에도 치매 치료관리비 및 검사비 지원 사업을 통해 어르신들의 정신 건강을 보살피고 있습니다. 평생을 헌신하신 어르신들께서 품위 있고 평온한 노후를 보내시는 것은 국가의 당연한 책무라는 것이 현재 복지 정책의 핵심 가치입니다. 보건복지부와 각 지역 치매안심센터는 치매가 우려되는 모든 어르신께 검사 단계부터 치료 과정에 이르기까지 필요한 비용을 정성껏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금전적 보조를 넘어 어르신께서 가족들과 더 깊은 추억을 쌓으실 수 있도록 돕고자 하는 우리 사회의 정성 어린 예우입니다. 먼저 병원 방문 시 발생하는 검사 비용 지원부터 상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지원 문턱이 더 낮아졌습니다. 선별 검사 거주하시는 지역의 보건소나 치매안심센터를 방문하시면 누구나 무료로 인지기능 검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약 십오 분 정도면 충분하며 간단한 대화와 퀴즈 형식으로 진행됩니다. 진단 및 감별 검사비 선별 검사 결과 정밀한 확인이 필요한 경우 협약 병원에서 전문 검사를 받게 됩니다. 이때 발생하는 진단 검사비와 혈액 검사, 뇌 촬영 씨티, 엠알아이 등의 비용을 국가가 보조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기준 소득 요건을 충족하시는 어르신이라면 본인 부담금을 최대 십오만 원까지 지원받으실 수 있어 실질적인 비용 부담이 거의 없습니다. 검사 후 치매 진단을 받으신 경우 매달 복용하시는 약제비 또한 든든하게 지원해드립니다. 지원 금액 치매 치료를 위한 진료비와 약값, 본인 부담금을 월 최대 삼만 원 연간 삼십육만 원 한도 내에서 실비로 돌려드립니다. 삼만 원이라는 금액은 치매 치료 시 발생하는 필수 약제비의 대부분을 충당할 수 있는 실질적인 도움입니다. 대상자 기준 만 육십 세 이상 어르신으로서 치매 치료제를 복용 중이신 분들이 해당됩니다. 소득 기준은 건강보험료 납부액을 기준으로 중위소득 백이십 퍼센트 이하인 경우 지원 대상에 포함되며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계층 어르신은 소득 확인 절차 없이 지원을 받으시게 됩니다. 치매안심센터의 돌봄 서비스 약값 지원 외에도 치매안심센터를 이용하시면 다양한 혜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인지 강화 프로그램, 그림 그리기, 노래 부르기, 간단한 수공예 활동 등을 통해 뇌 건강을 활성화하는 수업에 무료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조조 물품 지원, 기저귀나 식사 보조, 도구 등 간호에 필요한 물품을 일정 기간 무상으로 지원받으실 수 있어 가족들의 경제적 부담을 덜어드립니다. 가족 지원 치매 어르신을 모시는 가족들을 위한 심리 상담과 자조 모임을 운영하여 간병으로 지친 마음을 위로해드립니다. 신청 절차는 체계적으로 이루어져 있으니 다음 순서에 따라 진행하시면 됩니다. 치매안심센터 등록. 가장 먼저 주소지 보건소 내의 치매안심센터를 방문하여 상담을 받으시고 어르신의 정보를 등록하셔야 합니다. 전문의 진단 및 처방 전문 의료기관에서 정확한 진단을 받으신 후 치매 치료제가 포함된 처방전을 받으십시오. 서류 제출. 어르신의 신분증, 처방전, 그리고 지원금을 받으실 본인 명의의 통장 사본을 준비하여 치매안심센터에 신청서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어르신께서 직접 방문하시기 어려울 때는 가족이 대행할 수도 있습니다. 지원금 수령 신청 절차를 마치시면 매달 약국과 병원에서 결제하신 금액이 다음 달에 등록된 통장으로 정확히 입금됩니다. 어르신들, 치매 진단을 받으셨다고 해서 결코 낙담하지 마십시오. 국가가 제공하는 지원을 받으며 꾸준히 건강을 관리하신다면 어제와 다름없는 평온한 일상을 지켜내실 수 있습니다. 아낀 비용으로 건강에 좋은 음식을 챙겨 드시고 치매안심센터의 다양한 건강 프로그램에도 참여하며 활기차게 지내시길 바랍니다. 어르신께서 맑은 정신으로 가족 곁을 지켜주시는 것만으로도 자녀들에게는 그 무엇보다 큰 힘과 위로가 됩니다. 오늘 안내해드린 핵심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드립니다. 만 육십 세 이상 어르신 중 소득 기준을 충족하시는 분은 치매 검사비와 매달 약값 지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 즉시 인근 보건소 치매안심센터에 문의하시어 상담 일정을 확인해 보십시오.
항상 건강하시고 총명한 정신으로 즐거운 매일을 보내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